你的笑容这样熟悉，我一时想不起。
大家好， 장흥석의 중국어 장흥석입니다. 오늘은 중국어에서 아주 중요한 중국어의 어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에서는 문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중국어에 있어서는 이 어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배우시게 될 그 목차에 대해서 보시면요. 중국어의 어순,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류문, 예, 중국어로는 빙쥐라고 하는데 예, 오류문에 대해서 배우시고요. 그 다음에 연습 문제는 예, hsk 오 급 연습 문제를 갖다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어의 어순은요, 제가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문형은요, 주어 다음에 서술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위자, 웨이위자, 빈위. 예, 주어 다음에 서술어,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문형은요, 예, 술어 앞에 부사어가 오는 문형입니다. 주위자, 쭈앙위자, 웨이위자, 빈위. 그 다음 네 번째 문형으로는요, 주어와 목적어 앞에 수식어인 정어, 관형어가 나오는 문형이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예, 술어 뒤에 보어가 오는 문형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 부사어라든지 관형어라든지 보어라든지 이 모든 문장 성분이 총 출연, 출동을 한 예, 완정된 문형인데요. 자, 이제 예, 하나하나 한번 자세히 예문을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형인 주어 다음에 이제 서술어가 나오는 문형인데요. 자, 他来, 그가 옵니다. 예, 쉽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다른 예문들은 한번 예, 차근차근 검토해 보시고요. 자, 세 번째 예문을 보시게 되면요. 今天星期二. 예, 여기서 今天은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죠. 星期二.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예, 시간 명사가 예, 주어와 술어로 쓰일 수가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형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 예, 중국어의 가장 예, 스탠다드, 예, 표본, 표준적인 예, 문형인데요. 자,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他看电影, 그는 영화를 본다. 예. 그가 영화를 본다. 예, 주어, 서술어, 목적어. 예, 이러한 구조를 가진 것이 두 번째 문형입니다. 자, 여기 목적어에 나오는 것을 보시면요. 什么游泳十分高兴他出国了我左边. 예, 명사, 의문대명사, 동사, 구, 예, 문장, 이렇게 여러 가지가 예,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형은요, 술어 앞에 부사어가 오는 거예요. 자, 우리 부사어, 부사어로 쓰일 수 있는 어, 대표적인 어, 품사가 예, 부사, 그리고 두 번째 예문에 있는 他每天下午, 예, 시간 명사, 예, 그리고 이거 외에도 예, 개사구, 예, 이러한 것들이 예, 부사어로 쓰일 수 있는데요. 맨 마지막 문장에 있는 他们家离学校不太远, 예, 개사구도 예, 부사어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문형은요, 예, 관형어가 주어 앞에 쓰인 문장입니다. 这是爷爷的帽子. 예, 이것은 할아버지의 모자입니다. 예, 이렇게 목적어 앞에서 수식어가 붙을 수도 있고요. 请的客人都到了. 예, 초대한 손님들이 모두 도착했다. 예, 이렇게 주어의 앞에서 수식어가 붙어서 예, 또 관형어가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예, 보어가 술어 뒤에 붙는 문형인데요. 예, 보어는 결과보어, 가능보어, 방향보어, 실양보어, 예, 많은 보어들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我能听懂他的话. 나는 그의 말을 예, 들어서 이해를 할 수가 있다. 예, 听懂, 예, 결과 보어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요, 听得懂, 예, 이것은 가능을 나타내겠죠. 我听得懂这个广播. 나는 이 방송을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예, 보어가 붙는 예, 문형이 다섯 번째 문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문형은요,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형어, 부사어, 보어가 예, 각각 예, 문장 성분의 앞뒤에 예, 모두 총 출동하는 것으로서 예, 예문을 보시면 在星巴克，我的老师刚刚喝完了一杯咖啡. 예. 자, 이렇게 어, 한 문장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문장은요, 老师喝, 예, 주어 술어, 老师喝咖啡, 주어 술어 목적어. 老我的老师喝一杯咖啡. 나의 선생님은 한 잔의 커피를 마십니다. 我的老师刚刚喝完了一杯咖啡. 자, 마지막으로 예, 부사어가 가장 앞에 오는 在星巴克，我的老师刚刚喝完了一杯咖啡. 자, 이러한 그 완정된 문장 내에서요, 어, 명사나 어, 대명사, 동사, 형용사, 명사, 대명사, 어, 부사, 형용사, 예, 이러한 각각의 성분들이요, 문장 성분들을 어, 충당해주고 있는데요.
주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명사나 대명사가 예, 주로 쓰이는 걸 알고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술어는 예, 동사, 형용사. 동사, 형용사 이외에도 명사, 대명사 예, 이런 것들이 술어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도 명사, 대명사. 그 다음에 보어로는 동사나 형용사. 자, 부사어에는요, 부사 이외에도 명사나 대명사가 예, 부사어로 쓰일 수 있다는 걸 잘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정어는 예, 수식어이기 때문에 예, 형용사가 주로 많이 쓰게 돼 있죠. 자, 다음은 예, 오류문, 容易写错的句子, 예, 쉽게 틀릴 수 있는 문장을 한번 보겠는데요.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在日语中相当于干爸干妈的词语没有. 예, 일본어 가운데서 예, 깜빠, 깜마에 해당하는 그런 말은 없다. 자, 여기 문장에서 틀린 것은 뭘까요? 네. 자, 서술어는 보통 목적어의 앞에 온다 그랬는데 지금 서술어가 문장 맨 뒤에 있네요. 자, 이것을 예, 목적어 앞에 이렇게 옮겨야 되겠죠. 没有相当于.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这本小说很有意思，我想看多几遍. 이 소설은 매우 재미있습니다. 나는 여러 번 더 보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뭐가 틀렸을까요? 네. 多. 자, 이것은 부사어인데요. 자, 술어 앞에 나가는 게 맞는 게 맞겠죠. 근데 지금 예, 칸 다음에 예, 술어 뒤에 지금 위치해 있어요. 자, 이것은 이렇게 다시 위치를 앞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下雨了别长城去了. 예, 비가 왔습니다. 만리장성에 가지 마세요. 자, 여기서는 네, 맞습니다. 목적어와 지금 술어의 위치가 지금 바뀌어 있네요. 别去长城了. 자, 다음 연습 문제를 보겠습니다. 예, 세 문제를 일단 풀어볼 텐데요. 完成句子, 예, 문장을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을 잘 보시면 예, 오 급 쓰기 일부분 문제를 쉽게 아주 푸실 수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위에서 배웠던 예, 중국어의 어순, 예, 어순의 그 원칙에 입각해서 푸신다면은 굉장히 쉽게 연습 문제를 풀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얘기는 즉슨 여러분들이 예, 중국어의 어순을 잘 배우시면 예, 에이치에스케이도 예, 쉽게 딸 수 있다. 이런 말씀이죠. 자, 연습 문제 첫 번째. 给弟弟深刻的留下了伤害印象. 자, 일단 이러한 여섯 개 정도의 예, 짧, 짧, 어, 짧은 그런 단어와 예, 구가 주어지면요. 일단 한국어로 한번 해석을 해봐야 되겠죠. 예, 해석을 해보게 되면 뭐뭐에게 동생 깊은 남겼다 상해 인상.
자, 이것을 한번 말을 조합을 해보면, 예, 누구누구에게, 예, 동생에게, 예, 깊은 인상을 남겼다. 예, 상해가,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상해가 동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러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어, 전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던 가운데 깊은 인상을 남기다, 이제 이런 말은 留下什么什么深刻的印象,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렇죠. 예, 부사어가 술어 앞에 나오고, 예, 수식어가 이렇게 목적어 앞에 나오는 이런 구조를 한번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상하이, 일단 예, 주어가 상하이. 예, 가장 먼저 잡아야 될 거는요, 일단 예, 술어 부분을 잡으시면 돼요. 그럼 留下, 예, 남겼다. 그 다음에 주어는 상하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찾으실 게 예, 목적어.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성분들을 각 예, 자리에다 넣어주시면 예, 문장이 상하이 给弟弟留下了深刻的印象, 예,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은 已经旅行定了计划下来. 자, 여기서 해석을 보시면 이미 여행 정하다, 그 다음에 了는 어기조사고요. 그 다음에 计划 계획, 그 다음에 下来는 방향부호. 자, 이것은 여행 계획이 이미 정해졌다. 뭐 이렇게 한번 만들면 될 것 같아요. 한국어로 일단 해석을 해보니. 자, 그래서 예, 부사어가 이것도 일단 예, 술어 앞에 나오고, 예, 그 다음에 예, 보어, 예, 여기 下来, 예, 방향부호를 이렇게 술어 뒤에 예, 붙이면 하나의 완성된 문장이 될 것 같습니다. 旅行计划已经定下来了. 예. 자, 삼 번은요. 中国的京剧传统文化是之一. 자, 일단은 해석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술어가 될 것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술어 부분을 일단 찾아야 된다. 자, 여기서는 是가 되겠죠. 是. 그 다음에 이제 주어가 될 게 무엇인가 일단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목적어 되실 거. 목적어가 될 거는요, 일단 술어와 맞춰서 예, 어울리는 목적어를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도 예, 주어, 술어, 그 다음에 수식어, 예, 정어, 예, 목적어 이런 식으로 예, 어순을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京剧是中国的传统文化之一, 예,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배운 예, 어순을 갖다 예, hsk 오 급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았는데요. 예, 좀 더 쉽게 문제가 풀리는 거 알 수 있겠죠? 예, 다시 한번 이 팁을 말씀드리면, 일단 단어가 나오면 일단 한국어로 일단 해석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술어를 먼저 찾아보세요. 중국어에서 술어는요, 가장 중요해요.
자, 술어를 먼저 찾고 난 후에는 술어에 맞는 목적어, 예, 목적어를 먼저 찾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를 정하신 다음에 나머지 부가 성분인 예, 수식 성분들을 각각 예, 위치에다 넣으시고 예, 보어는 예, 술어 뒤에 보어 자리에 위치를 하면 하나의 완정, 완성된 문장이 됩니다. 예, 문장을 일단 만드신 다음에 한번 읽어보시면요. 또 거기서 이제 검증이 되겠죠. 예, 틀린 부분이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예, 그것을 예, 찾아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고치시게 되면 예, 예, 문제를 쉽게 쉽게 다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예, hsk 급수를 쉽게 따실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예, 여기까지 중국어의 어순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오실 때 꼭 준비하실 게 있어요. 예, 숙제, 예, <laughs> 하, 여러분들 예, 굉장히 싫어하는 숙제인데요. 자, 숙제는 아니고요. 예, 저의 수업, 장흥석의 중국어, 예, 이, 어, 방송에 오실 때는요, 여러분들이 즐거운 마음과 예, 중국어를 아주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下节课要准备热爱汉语的心，愉快的心情. 예, 이렇게 준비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下课再见。